삼백육십오 일 건강하게 사는 법을 알려드리는 건강 삼육오의 유다현입니다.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곱 시간 이상 넉넉한 수면을 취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불면증을 겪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밤에 잠들기가 힘들 때는 억지로 자려는 대신 독서를 하거나 가볍게 몸을 움직여서 자연스럽게 잠이 올 때 잠자리에 드는 게 좋다고 하고요. 또 휴대폰과 같은 전자기기는 되도록 멀리 두고 이 침실 조명은 약한 불빛까지 완전히 가리는 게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 수면은 피로한 마음의 최상의 약이다라는 명언이 있죠. 지치기 쉬운 요즘 숙면 취하시고 마음의 피곤까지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건강 브리핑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브리핑의 배지영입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눈 건강이 중요하다는 말일 텐데요. 백 세 시대가 된 요즘 눈 건강을 지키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당뇨 망막병증, 황반변성, 녹내장인데요. 모두 눈의 망막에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망막은 카메라로 따지면 상이 맺히는 필름에 해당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침착물이 쌓이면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 세 가지 망막 질환은 실명 원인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예방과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합니다. 먼저 가장 흔한 망막 질환은 바로 녹내장인데요. 녹내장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안압입니다. 눈 안쪽에는 일 분에 일 마이크로미터씩 물이 만들어지는데 사십 세 이후부터는 이 눈물이 잘 빠져나가지 않아 안압이 조금씩 높아집니다. 안압이 높으면 시신경을 압박해 시야의 가장자리가 뿌옇게 흐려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두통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액자를 볼 때 중심 부위는 잘 보이는데 가장자리 둘레 부위가 잘 보이지 않는다면 녹내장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은 질환은 당뇨 망막병증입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혈관이 점점 약해져 망막 주위 혈관에 구멍이 나기 쉬운데요. 피가 새어나와 망막 여기저기에 퍼져 시력이 크게 떨어지는데요. 시야 군데군데에 점박이가 생긴 듯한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황반변성도 실명 원인 중 하나인 질환입니다. 시야의 중심 부위가 잘 보이지 않고 건물이 휘는 듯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황반은 수정체를 통과한 물체의 상이 맺히는 중심부로 노화에 따라 이 부분이 퇴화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지방 과다 섭취 등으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황반이 더 빨리 퇴화한다고 하네요. 이런 망막 질환을 예방하려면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게 핵심입니다.
황반변성과 당뇨 망막병증은 결국 미세혈관이 막혀 생기고 녹내장도 눈의 압력 이외에는 혈액순환이 가장 큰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식습관 관리가 최우선인데요. 고지방 그리고 고콜레스테롤 음식은 혈관에 때를 끼게 하기 때문에 이들 음식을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을 꼭 받으실 것을 추천해드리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삼 대 실명질환 모두 초기에는 특별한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때문에 사십 세 이후부터는 매년 시력과 안압검사, 망막혈관을 보는 안저검사를 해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눈 건강 정보 잘 알아두셔서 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건강브리핑이었습니다.
이가 시리거나 욱신거리고 찌릿찌릿하는 증상이 반복되면 우선 많은 분들이 참는 경향이 있는데요. 좀 쉬면 나아지겠지, 치과에 가기 무서우니까 좀 더 참아볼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통증을 방치하다 보면 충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충치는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만성질환 중 하나라고 할 정도로 남녀노소 누구나 겪는 질환인데요. 이 충치, 똑똑하게 관리하고 현명하게 치료받는 방법, 치과 전문의 김완수 원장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치과 전문의 김한수입니다. 충치는 평생을 조심하고 신경 써야 할 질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치아 구조상 양치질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을 수가 있고, 충치로 인해서 손상받은 치아가 자연적으로 재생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 치아를 평생 가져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충치를 미리 예방하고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충치에 대해서, 충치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살고 있는 요즘 나이가 들어서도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게 복 중에 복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좀 많이 씹는 거다 보니까 많이 걸리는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충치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제가 이 충치에 관련해서 명탐정처럼 하나씩 우리 원장님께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은요. 충치, 왜 생기는 건가요?
충치의 원인은 충치 원인균이라는 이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네.
충치 원인균 중에 대표적인 충치 원인균은 뮤탄스균이 있는데요. 네, 이 뮤탄스균은 산을 생성할 수가 있고 내산성을 가지며 치아 표면에서도 증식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당을 세균 내에 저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뮤탄스균이요. 네.
근데 이제 원래 우리 입안에는 여러 가지 무수한 그 세균들이 있는데 이 세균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대부분은 무해합니다.
네. 음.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음식물을 먹게 되면 그 음식물 중에 탄수화물이 있는데 이 탄수화물이 세균의 영양분으로 쓰이게 됩니다.
탄수화물이요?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영양분으로 쓰일 때 이 뮤탄스균이 이 탄수화물을 이용해서 증식을 하게 되는데 이 증식하게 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산을 생성하게 되고 이 산이 생성됨으로써 입안에서 그 사-, 구강 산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오. 음.
그러면 이제 입안은 산성 환경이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뮤-, 탄수화물이 들어오게 되면 산도는 점점점 증가하면서 이런 산성 환경을 좋아하는 뮤탄스균 같은 충치 원인균에 의해서 충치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 탄수화물이 세균의 영양분으로 사용된다고 하셨는데요. 앞으로 밥을 먹을 때도 좀 적당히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 보통 설탕이나 초콜릿 같은 단 음식을 먹으면 충치가 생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맞는 말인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 이런 말들은 충-, 치아를 오랫동안 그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 어, 필요한 얘기들인데요.
음.
단 음식을 먹으면 그런 세균이 이 단 음식을 분해하면서 산을 생성하게 되고 이 산을 제때 제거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치아의 법랑질이 파괴돼서 충치가 생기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단 음식을 먹으면 이가 썩는다라는 말이 진짜였네요.
네.
요즘 또 날이 많이 더워지면서 갈증이 날 때 물보다 탄산음료 찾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근데 이 탄산음료가 치아를 삭힌다고 하거든요. 이게 어떤 뜻인가요?
아, 탄산음료가 치아를 이제 부식시키거나 사, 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탄산음료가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인데요. 어, 보통 중성을 피에이치 칠로 표시를 하는데 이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 이에서 사로 강한 산성을 띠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강한 산성에 이제 치아가 노출되게 되면 치아 표면에 있는 무기질이 분해되면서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치아가 삭는다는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음, 덥다고 탄산음료를 마실 게 아니라 물을 그럴 때마다 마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충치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할게요. 저는 충치하면 좀 뭐라 그럴까, 치통, 아픈 거 있잖아요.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근데 이 치통이 올 때, 어, 이게 충치 때문인지 아니면 잇몸 질환 때문인지 이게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우선은 충치가 좀, 충치가 심해지면 그 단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이제 통증이 좀 더 심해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네. 음.
충치에 의한 치통은 그 원인이 치아 안에 있는 치수라는 신경이 원인이고, 잇몸 질환에 의한 원인은 잇몸과 그 치아 뿌리를 둘러싸고 있는 치주인대라는 그 부분이 원인입니다. 그에 따라서 그 각각 느껴지는 통증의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증상도 좀 다른데요.
네.
어, 충치 같은 경우에 치통엔 어떤 통증이냐면 조금 날카롭고 시큰하고 찌릿한 통증이고, 잇몸 질환에 의한 통증은 묵직하고 우리하고 욱신거리는 통증입니다.
음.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게 백 퍼센트 또 다 맞는 것도 아니고 사람마다 또 증상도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증상이 있으면 바로 치과에 오셔가지고 원인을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음. 어. 뭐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좀 날카롭고 시큰거리면 충치, 그리고 좀 묵직하고 욱신거린다 싶으면 이제 잇몸 질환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쵸. 네.
아, 보통 치통이 심해서 병원을 찾으면요. 아, 이거 너무 심해서 신경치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
저도 이런 얘기가 제일 무섭거든요.
네. 네.
뭐 신경을 정말 건드려서 치료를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정확히 신경치료 어떤 건가요?
우선 신경치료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신경이라는 게 어느 부분을 말하는 건지부터 좀 알아야겠는데요.
네.
네, 단단한 치아 안쪽에는 치수라고 부르는 신경과 혈관이 풍부한 연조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치과에서는 소위 신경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네.
충치가 이 부분을 건드리면 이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음.
치아를 뽑지 않고 이런 통증이나 염증을 제거하고 치아의 기능을 살리는 것을 신경치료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신경치료가 잘 받은 치아는 치아의 제자리에서 정상 치아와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치과에서 보면 뭐 이건 떼워야겠네요, 이건 씌워야겠네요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근데 어떨 때 씌우고 어떨 때 떼우고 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치아를 때울 수 있을 때 때우고 이런 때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때 가서 씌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충치 범위가 작으면 때우고 충치 범위가 크면 씌운다고 생각하시면 쉽겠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때우는 게 먼저, 그리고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씌우는 걸로 넘어가는 거군요.
네.
사실 충치 치료하면 먼저 이제 드는 생각이 아프다. 그리고 그 다음이 비용적인 측면이거든요.
예, 그쵸.
비싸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좀 아프더라도 참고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같은 충치 치료인데도 불구하고 뭐 적게는 몇만 원서부터 많게는 백만 원 안팎까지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유를 보니까 충치 치료에 쓰이는 재료가 달라서라고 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이 재료들 어떤 것들이 쓰이고 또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해요.
네, 치과에서 사용되는 그런 재료들은 가짓수가 너무 많습니다. 새로 개발되기도 하고요. 그만큼 또 각각 재료들의 장단점이 있는데 이 이유 때문에 이제 치과 의사마다도 선호하는 재료가 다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몇 가지만 제가 우선은 좀 설명해 드리면, 먼저 때우는 재료에는 첫 번째로 그 레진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이 레진이라는 재료는 치아색을 띠고 있는 단단한 플라스틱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심미성이 아주 우수하고 앞니나 아니면 충치가 작은 어금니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시간이 지나면 변색이 될 수가 있고 충치가 또 깊으면 깨지거나 뭐 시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아말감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이 아말감이라는 재료는 보통 이제 수은하고 금속을 섞어서 만든 합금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수은이랑도 섞였어요?
네.
어.
이 재료는 보험 급여가 되기 때문에 치료 비용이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치료 방법이 그냥 간-, 단순하게 때우는 식으로 이렇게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부작용도 거의 없고요.
음. 네.
하지만 보기가 좀 좋지 않고 심미성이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범위가 넓으면 깨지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레진에 비해서 삭제량도 상대적으로 많이 필요한 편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때우기도 하고 씌우기도 하는 금이란 재료가 있는데, 이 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화학적으로, 물리적으로도 가장 안정적이고 강도 면에서도 치아랑 비슷하기 때문에 무리를 주지 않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심미성이 좀 떨어지고 레진보다도 삭제량을 더 많이 필요로 하고 비용이 많이 비싼 편에 속합니다.
음.
그리고 씌우는 재료 중에 가장 심미적인 재료는 세라믹이 있습니다. 이 세라믹은, 어, 심미성이 가장 뛰어나고 대신에 강도가 가장 약하기 때문에 보통 앞니에만 주로 사용되고 있고요.
음.
어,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삭제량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
네.
음. 요즘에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가 세라믹 대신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지르, 지르코니아.
지르코니아.
어, 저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지르코니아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재료는, 어, 세라믹 대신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세라믹과 비슷한 심미성을 가지고 있고 금과 비슷한 강도를 가지고 있어서 앞니와 어금니에 모두 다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심미성에는 세라믹, 지르코니아, 금 이런 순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강도 면에서는 금, 지르코니아, 세라믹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 충치 치료에 쓰이는 재료가 참 다양한 것 같은데요.
네.
치아 상태에 따라서 또 미관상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재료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한번 썩은 치아는 다시는 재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식습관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뭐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단 것도 좀 피하고 탄산음료도 좀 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거 말고도 어떤 음식들을 좀 피해야 될까요?
음, 당연히 뭐 이렇게 젤리, 비스켓, 사탕, 뭐 탄산음료 이런 건 다, 당연히 안 좋겠죠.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음식들은 당도가 높고 그다음에 입안에서도 잘 씻겨 나가지 않는 그런 가공 음식들인데요. 이런 음식들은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이제 유산, 요구르트 같은 그 발효 유산균은 산도도 높기 때문에 충치를 더 쉽게 생기게 하므로 이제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요구르트가요?
네, 저희 애기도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예, 어, 좀 안타깝긴 하지만 뭐 대체할 게 없기 때문에 하루, 하루에 하나 정도 뭐 그리고 먹고 나서는 가급적이면 물로 헹구는 게 좋고요.
오, 그럼요. 맛있잖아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섬유소가 포함되어 있는 야채 같은 것도 있는데 이 야채를 자주 먹는 거는 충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단 거는 당연하고 요구르트도 좀 피해야 된다는 거, 하루에 먹, 뭐 마시고 싶다면 하나 정도 네, 먹으라고 말씀을 하셨고 야채와 과일은 항상 좋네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럼 또 이제 식습관 외에 좀 더 근본적인 방법들에는 역시 칫솔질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네, <laughs> 그렇죠. 올바른 칫솔질을 통해서 충치를 예방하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정기적으로 치과를 가셔가지고 검진을 받으시고 그다음에 주기적인 스케일링을 통해서 충치를 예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치실과 치간칫솔을 사용하면 치아가 버-, 사이가 벌어지거나 또 아니면은 이 벌어진 사이로 음식물이 낄 수 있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양치질뿐만 아니라 치실과 치간 칫솔 등을 같이 사용해가지고 입안을 깨끗하게 해서 충치를 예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아, 네. 이번에는 이것이 궁금하다 코너입니다. 충치에 대해서 잘 몰랐던 상식들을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유치 충치 꼭 치료하지 않아도 된다. 이 유치 충치, 이거는 영구치가 나지 않은 어린아이의 치아를 말하죠. 뭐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뭐 어차피 다시 빠질 치아니까 굳이 치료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건 정답이 뭔가요?
어, 물론 이제 막 흔들려가지고 빠질 치아를 굳이 충치 치료를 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빠질 시기가 남아있는 치아들은 꼭 치료를 해야 됩니다.
네.
그 이유가 유치 같은 경우에는 충치에 대한 저항성이 낮아서 그 유치의 신경까지 충치가 쉽게 진행될 수가 있고, 그 신경이 손상을 받으면 그 밑에서 올라오는 영구치가 다칠 수가 있습니다.
아, 영구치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군요.
네. 네. 그래서 충치를 발견하면 유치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바로 치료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 유치의 충치가 심해지면 영구치의 발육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충치가 생긴다. 뭐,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모든 게 노화가 되다 보니까 이도 약해질 것 같고요. 왠지 이건 맞을 것 같은데요. 정답 뭔가요?
아, 정답은 X입니다.
어, X예요?
네.
왜요?
앞에서 유치는 충치에 대한 저항성이 낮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반면에 나이 드신 분들의 치아는 충치에 대한 저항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가 어, 불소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불소라는 성분이 치아를 단단하게 하고 산성에 대한 저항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네.
나이가 이제 드신 분들은 일상생활 동안 평소에 그런 불소에 대한 노출이 계속되기 때문에 치아는 점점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충치에 대한 저항성도 커지게 됩니다. 보통 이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런 효과를 하기 위해서 불소 도포를 해주는 것도 이 같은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이가 들수록 치아가 점점 단단해진다는 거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요, 충치보다는 잇몸에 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자, 다음도 볼게요. 물 섭취만 잘해도 충치를 줄일 수 있다. 뭐, 물은 건강에 좋으니까요. 맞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물은 구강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물을 자주 섭취하게 되면 입안이 마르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서 입냄새 제거에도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입안에 있는 세균, 음식물 잔사 등도 같이 제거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하-, 물을 자주 마시면 충치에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음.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날씨가 덥다고 탄산음료만 찾지 마시고요. 물 드셔야 된다는 점 여기서 또 한 번 짚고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충치균도 전염된다. 음, 왠지 이거 맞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뭔가요, 원장님?
네, 맞습니다.
네.
충치균도 전염이 됩니다. 충치균이 있는 부모가 아니면 어른들이 어린아이들에게 입에 뽀뽀를 한다거나 아니면 먹던 수저를 가지고 음식물을 떠서 애들한테 먹여준다거나 하면 애들 입에도 충치균이 전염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구강 접촉 시기를 늦춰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맞아요. 아기들 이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에도 뽀뽀하고 또 잘 못 씹으니까 직접 씹어서 줄 때도 있고요.
네. 음. 네.
숟가락으로 퍼먹던 걸 또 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 우리 아이들의 치아에는 치명적이라는 점 꼭 기억을 하셔야겠고요. 부모님들, 특히 어른들은 평소에도 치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예, 충치 예방 기본 중에 기본, 바로 올바른 양치질입니다. 칫솔, 치실, 치간칫솔, 구강세정기 등을 적절히 사용해서 입안을 깨끗이 하고 특히 치약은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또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받고 스케일링까지 하면 충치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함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셰프 정호균입니다. 여러분, 충치를 예방하는 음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충치를 유발하는 음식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반대로 충치를 예방하는 음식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 지금부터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 이 샐러리를 이용해서 요리를 할 텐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주변에서 구하기도 쉽죠. 그리고 샐러리 같은 녹황색 채소가 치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치아 건강에 좋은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리 껍질은 제거해 주세요. 간혹 가다 보면은 샐러리를 손질하실 때 이렇게 해서 그냥 아예 까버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되면은 딱 먹었을 때 샐러리 특유의 아삭함보다는 이게 오이도 아니고 무도 아닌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끝에 섬유질만 이렇게, 사과도 껍질을 벗겨줍니다. 샐러리는 어슷썰기 해주세요. 식감은 살고 질기진 않겠죠. 사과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마요네즈와 식초를 넣어줍니다. 단맛을 위해 꿀도 넣어주세요. 약간의 치즈가루도 넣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향이 좋은 올리브유에 소금하고 후추만 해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하지만 이거를 되게 일반 분들은 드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마요네즈랑 그 다음에 치즈를 좀 섞어 볼 거예요. 그리고 하나의 꿀팁인데 진짜 말 그대로 여기다 꿀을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올리브유에 절여있는 토마토도 넣어서 같이 잘 섞어주세요. 약간의 후추와 소금도 넣어줍니다.